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유전체연구소에서 spin-off한 지니너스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 저는 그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삼성서울병원 유전체연구소로 옮기면서 사실은 어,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삼 년에 옮겼는데 그때 어, 전문의 기자가 이제 인터뷰하더라고요. 왜 옮겼냐. 그래서 앞으로 미래에는 모든 환자들이 다 sequencing 할 텐데 병원에서 sequencing 할 텐데 하기 위해서 옮겼다. 연구는 서울대에서 있을 때 연구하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기초 연구를 많이 했지만 병원이 필요할 거다라고 해서 이제 옮겼고요. 십팔 년에 똑같은 기자가 이제 왜 또 창업을 하냐고 물어봐서 어, 이제는 병원이 아니고 모든 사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sequencing하기 위해서 옮겼다라고. 옮기지는 않습니다. 아직 그냥 겸직을 하고 있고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에는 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자기 염기서를 분석할 텐데 단지 에이티지씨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의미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 회사 이제 지니너스고요. 어, 저희 우리 안에 있는 유전자를 분석하겠다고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어, 현재 송파, 어, 저기 문정동에 이제 회사가 있는데, 어, 십팔 년에 창업을 했고, 어, 현재, 어, 코스닥 상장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잠깐 회사를 소개해드리면은 일단은 유전체 진단을 시작을 하는데 그 병원에 이제 니즈가 있고요. 이제 매출이 있고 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필요한 암유전체 진단 서비스, 보험급여 서비스를 하고 있고, 어, 추가로 이제 앞으로 미래에 많은 pharma들이 지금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앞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싱글 셀 기반한 유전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플러스 이제 한 가지 더, 어, 데이터에 기반한, 어, 이 약, 신약 개발 또는 마커 개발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저희가, 어, sequencing을 하면 그 데이터가 병원에 있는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하기 때문에 병원과 같이 병원에 있는 환자의 데이터를 인커, 그러니까 약간 연결시키게 되면 사실 아무도 갖고 있지 않은 데이터거든요. 그러니까 병원도 갖고 있는 데이터긴 하지만 병원이 이걸 잘 활용하지, 활용하지 않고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신약을 개발하겠다고 하는 것들이 목표이고요. 단지 삼성서울병원뿐만 아니라 현재, 어, 몇 개 대형 병원에, 어, 이런 데이터 센터를 저희가 집어넣어서 같이 이런 데이터 기반한 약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니즈는 실제로 세계가 계속 이제 엔지에스는 증가, 이번에 에스코에서도 발표된 것 중에 하나가 엔지에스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들이 대부분의 컨센서스였고, 그다음에 신약 회사들은 대부분 다 면역항암 치료제를 위해, 개발을 위해서 어, 싱글 셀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기반한 신약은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바이오빅데이터 같은 사업을 시작하긴 하지만, 어, 그런 일들이 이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세 가지 사업 영역이고요. 어, 이렇게 이제 회-, 현재는 팔십일 명을 어, 고용해서, 어, 열심히 월급을 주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 이제 박사급 연구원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아이티 비티 인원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저희는 좀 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총 한 이백오십억 정도를 펀딩을 받았는데 작년에 이제 백오십팔억 펀딩을 받아서 어, 올해 지금 지난주에 기술성 평가를 통과했고, 어, 칠월 초에 이제 거래소 심사를 하면 어, 물론 이제 통과를 돼야 되겠지만 하여튼, 어, 십일월쯤에 이제 코스닥 상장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뭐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에 기반했고요. 삼성유전체연구소에서 이제까지 한 팔 년 동안 개발했던 여러 가지 기술에 기반해서 여러 회사들과 또는 여러 병원들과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들은 이제 메인 투자자들이, 어, 큰 기관 투자를 많이 받았고, 그다음에 해외 연구자들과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술에 대해서는 뭐 시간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cancer scan, liquid scan, 어, 조직 생검 또는 이제 액체 생검에 대한 기술은 현재 국내 다섯 개 병원에서, 어, 작년에는 매출이 한 사십억 정도 됐고요. 올해는 한 백억 정도를 목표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싱글 셀 분석은 요새 니즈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질병관리청의, 어, COVID 용역 과제를 수주받아서 한, 다, 토-, 토탈 한 백억 정도 규모의 용역 과제를 수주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새로운 약을 개발하기 위한 것들의 전략, 저희의 전략은 싱글 셀 기반한 전략이고요. Personalized cancer vaccine을 만들겠다는 게 저희 전략인데, 마침 이제 그, 어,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 중화항체를 만드는 것들 저희가 싱글 셀 기반해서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략이 바이오엔텍이 화이자의 그 라이선스한 그런 백신을 만드는 그런 기술과 비슷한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병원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 연구자들과 같이 에이아이 기반한, 어, 신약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작년에 매출이 오십억 정도, 사십억 정도 있었고 올해 매출이 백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처음에는 그 진단, 그러니까 사실 이제 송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이제 진단 회사로 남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거는 여러 가지 수가라든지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제약 또는 병원에서 해야 되는 제약 때문에 사실 진단 회사들이 큰 규모로 성장이 되게 어렵긴 합니다. 그거는 우리 의료 구조기, 구조기 때문에 사실은 바꾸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그 부분을 저희는 극복하기 위한 전략으로는, 어, 약간 그 진단을 넘어서 마커 개발을 이제 하려고 하는 것들이 하나의 전략이고요. 여러, 어, 연구자들이나 회사에서 그런 전략을 사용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어, 저희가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저희 milestone이고 저희가 뭐 말씀드린 스케줄이고요. 저희 경험을 몇 가지 공유하면 앞에서도 이제 소개하신 것처럼 사실, 어, 이게 뭐 신약 개발이면 사실 이제 뭐 명확한 그런 포지셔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저희, 저도 이제 마찬가지였지만 이게 연구용 서비스를 하느냐, 뭐 진단용 서비스 하느냐, 실제로 이게 제품이냐 또는 서비스냐 이런 거에 대한 저희도 이제 여러 가지 헷갈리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사업에 너무 이제 욕심을 부리지 말고 사업을 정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 이제 규제나 이런 것들이 있긴 있지만 실제로 어, 여러 가지 사업, 본인이 하려는 사업 서비스를 갖다 정의하시면 어, 최근에 이제 저희는 액체생검이 실제로 어, 아직 이제 허가받지 않았다고 생각했었는데 복지부에 문의했더니 어, 그거는 이미 보험급여로 가능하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데 물어보고 찾아보고 하면 그런 규제들이 어디가 잘못됐는지 또는 뭐 규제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지를 갖다가 분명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실제로 이제 저희는 이제 진단회사인데, 그러니까 사실 국내 시장은 굉장히 열악하고요. 따라서 어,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사실 그 부분에서는 보산진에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정보가 많이 부족합니다. 저희가 이제 일본 시장을 첫 번째 가려고 하는데 일본은 완전히 구조도 다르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이 다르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저희는 뭐 자체 아무것도 없고, 네, 막 국가적 인프라 이런 것들이 있으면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 미국에도 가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한 이노베이트에서 얘기하신 그런 수준에서 이제 저희 가고 싶은 것들도 많은데, 뭐 작은 회사로서 일개 회사로서 이제 네트워크도 없고 하는 수준에서는 사실 많은 정보들이 어, 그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벤처로서의 그런 전략이 저희가 어, 저희 삼성서울병원에서 스핀오프 했는데 좋은 점은 어, 그 중간 과정에 굉장히 많은 절차를 거쳤습니다. 저희 심의위원회도 있고 conflict도 굉장히 철저하게 검토하고요. 저희가 병원 지분 오 퍼센트가 있는데 오 퍼센트 지분 때문에 저희가 병원에 납품하는 거에서 굉장히 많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병원이 거꾸로 이제 병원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그 부분을 혹시 이제 다른 병, 다른 회사들 마찬가지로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검-, 검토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그 삼성병원에서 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어, 많이 이제 예를 드는 것들이 벤치마킹을 하는 것들 많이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여러 가지 아, 마-, 사업들을 갖다 예를 들지만 사실은 그것들은 저희한테 큰 직접적인 영향이 또는 이제 관련성이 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좋은 케이스를 오늘도 이게 많이 하시고 앞으로도 많이 들으실 텐데, 그러니까 본인 회사의 그런, 어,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을 잘 만드는 것들이 더 중요하고, 사실 그 비하인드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거든요. 따라서 저희도 이제 뭐 그러니까 파이낸스나 이런 것 여러 가지 부분에 이제 있는 내용들을 다 검토하지 않고 저희의 겉모습만 보게 되면 사실은 정확하지 않은 또는 이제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갖다가 벤치마킹도 중요하긴 하지만 실제로 본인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전략이나 아니면은 전문가들도 많이 있긴 했었지만, 어, 이 전략적 파트너 또는 이제 또는 financial 파트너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런 부분을 그, 어, 단지 이제 돈을 받는 또는 이제, 어, 이 투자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회사의 좋은 중요한 파이낸스뿐만 아니라 정보를 줄 수 있는 파트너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중국 투자자들이 오게 되면은 꼭 투자자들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투자자들이 그냥 저희한테 투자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사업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사업하려는 사람을 데리고 저희 투자자들이 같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개발자와 투자자와 뭐 이런 사람 같이 이제 팀이 돼서 같이 움직이는 것들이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되게 이제 저희 회사만 막 여러 가지 움직이는데 투자자들은 뭐 파이낸스만 하고, 네, 어, 좋은 파트너를 찾으셔서 투자 파트너를 찾으셔서 파트너로서의 그런, 어, 기업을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삼 년밖에 안 되는데 왜 코스닥에 가려고 하느냐라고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 어, 뭐 두 가지죠. 엑싯을 빨리 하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 실제로 이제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실제로 투자자들 뭐 다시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을 텐데 시장에서 평가 받으시고 투자를 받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창업, 창업을 하시고 하려는 거에 물론 이제 뭐 엑싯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거 그 milestone도 있긴 하겠지만 실제로 기업을 공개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회사를 어, 보고 그다음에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그런 마-, 것들이 만드는 것들이 또 하나 중요한 milestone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